여기서 이제 춘천서 이제 후배들도 있고 이제 그래가지고 시작이 됐던 거죠, 이게 연극이. 맨 처음 연출은 연습을 했어요. 우리 극단 단원들 모아놓고 이제 춘천서 실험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실험을 했었어요. 그래서 뭐 그때 당시는 뭐 연극은 이제 여러 계통에서 이제 하려고들 애를 쓰고 많이들 배우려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가리키는 데는 이제 가리키고, 그래서 이제 시작이 됐던 거죠. 네. 이영근 선생님하고는 이제 연습은 안 했어요. 뭐 시작은 이제 그분이 선배니까 이제 지부부터 맡아가지고 이제 했으니까 그거 공부하고 뭐 이제 이래가지고 이렇게 내려왔어요. 네, 네. 그때는 형편없었죠. 그냥 시작이 돼가지고 이제 연차이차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어울려가지고 이제 했는데 참 힘들었습니다, 그때는. 예. 그냥 뭐 지순이, 장정임이, 네. 그 이제 그거였어요. 저 성성령이 뭐 김의환이 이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모였죠. 그 저 다방이 있었어요. 그 요선동에. 그 다방에서 모였죠. 이제 거기서 뭉쳐가지고 작품을 하나 이제 연습을 하자. 그래서 이제 시작이 됐던 거예요. 첫 작품이 이제 그 실험극이었는데 <laughs> 문제가 작품이 이제 그 제목이 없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이제 만들었죠. 그냥. 예. 기분이 좋았죠. 뭐. 그냥 뭐 <laughs> 날아갈 것 같고. 양반전에서는 이제 최지순이, 김경태, 뭐 하여튼 김원림도 했어요. 네. 해가지고 뭐 여러 번 했으니까 예, 그렇게 조연했습니다. 양반전은 이제 외국 나가려고 준비를 했었죠. 그래서 준비가 아주 잘 끝났어요, 이렇게. 그래가지고 그 작품 가지고 나갔던 겁니다. 그때 이제 그 뭐 지순이, 뭐 경태 많이 이제 같이 나가서들 주연도 하고 뭐 그래서 활발히 움직였어요, 그때. 예, 그래서 반응이 좋았어요. <laughs> 예, 다 아주 뭐 앙콜앙콜 해가지고 예, 다 통해요. 이제 의상도 뭐 저 나갈 적에 이제 준비가 돼가지고 예, 그걸로 이제 나가기 시작했던 거죠, 뭐.
그 갖는 시간은 이제 그 작품을 맡았을 적에 작품 속에서 뭐를 갖다 이 사람이 표시하나, 뭘 갖다 내세우나, 이제 가장 중요한 걸 그거를 발견하고 그거에 대한 게 나오면은 그거를 연구하죠. 네, 네, 그래서 모르죠, 그거는 뭐 다들 뭐 조용하니까 내가 얘기를 하면 그냥 따라오니까. 예, 예. 아쉬운 순간은 이제 하다가 예, 뭐 이제 걸리잖아요. 작품이 걸리면은 이제 거기서 잠깐 이제 수습시키고 예, 혼자 이제 <laughs> 생각을 하죠. <laughs> 이걸 어떻게 이제 나갈 것인가. 네, 예. 그래서 이제 그때 순간을 넘겼습니다. 일본에 이제 조직이 있어요. 예, 그래서 이제 그 제가 초대받아 가지고 일본 가서 같이 세미나도 하고, 예, 그래서 시작이 됐던 겁니다. 예. 제가 이제 그 건강 관리나 뭐 계획성은 이제 뭐가 짧아요. 이제 뭐 이제 살아야 얼마나 더 살겠습니까? <laughs> 그러니까 사는 날까지 열심히 이제 구경하고, 예, 예, 이제 그럴 작정입니다. 지나고 보니까 뭐 이 업적은 많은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흘렀는데, 세월이 흘렀는데 이렇게 이제 역사가 이제 다가오고 지나니까 이제 뭐 참 뭐 하여튼 부끄럽습니다. 제가 맨 처음에 얘기가 그래. 이제 요새 젊은이들은 뭐 활발하고 다 잘 움직이니까 다들 알아서 하겠죠. 네. 그래서 이제 그때마다 뭐 이제 할 말은 이제 있지만은 놔둬가지고 예, 나중에 이제 끝난 다음에 전체적인 걸 갖다가 한번 얘기를 해줄 때가 있어요. 네, 네, 네. 뭐 하여튼 할 일이 많으니까 그 많은 만큼 힘들 거예요. 뭐 세상은 이제 어렵고 더. 그러니까 그거 잘 극복하겠지 뭐. <laughs> 그렇게 믿어요. 네. 이제 지금에 와서 바라는 건 뭐 발전이죠. 연극 발전. 예, 후배들이 열심히 더 일을 해가지고 선배들이 못한 거 다 충분히들 하고, 예, 그래서 이제 이 발전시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. <laughs>